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이 온전히 우리, 우리 마음에 새겨짐으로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 어, 서로 두세 사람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어, 향기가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간구에 응답이 되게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어, 지혜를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좀 나눔을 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잠언 이 장 십육 절 그리고 잠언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홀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여러분 이 장, 어, 잠언 이 장 십육 절을 보면은 지혜가 나를 음녀에게서 그리고 말로 나를 홀리려고 하는, 음란으로 홀리려고 하는 사람에게서 멀어지게 한대요. 뭐가요? 지혜가. 음란은, 어, 죽음이에요. 어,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오늘 당신은 택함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내가 음란, 혹은 내가 죽은 자이, 죽은 자이지만 주의 보혈로 나는 다시 살아난 자예요. 주님이 죽으시, 죽으실 때 나도 죄에 대해서 죽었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실 때 나도 죄에 대해서 죽고 내가 온전히 산 생명으로, 생명으로 내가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는 이 음란을 벗어나지 못해요. 왜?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성 때문에. 근데 음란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남을 폭행합니다. 나의 주먹으로 남을 때리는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남을 때림으로 내 영혼이 더럽혀집니다. 하지만 성적인 음란은 무엇이죠? 내가 남을 때리기도 하고 또 나도 때리기도 하고 또 내 영혼이 남을 때리기도 하고 나를 또 찔러 주기도 하는. 그래서 육신의 성적인 음란은 가장 가장 더럽고 추악한 죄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음란은 이런 음란, 성적인 것도 포함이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떠나는 모든 것을 음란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죠? 어, 음란한 우리들을 깨끗하게 하는 언약의 말씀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은 먼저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그 보혈로 우리를 싹 씻은 다음에 너 다시는 너희를 죽이지 않을 거야. 어, 너희는 무조건, 어, 예수의 피로써 어, 너희를 살릴 거야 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 복음, 그죠? 정결한 말씀. 이 복음은 세상에게 허락된 것이 아니라 선택받은 자녀 우리들에게 허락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내가 보게 되면은 정결의 말씀이니까 내가 이 말씀을 입고 먹고 보면은 나는 음란에게서 나는 깨끗함을 입게 돼요. 정결해지는 것이죠.
순결한 신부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내가 이 말씀을 알면서도 어, 내가 이 말씀을 버리고 세상을 딱 선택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정결하게 하는데 이 말씀을 알면서도 이 말씀을 내가 벗어버리는 순간 나는 음란해진다는 것이에요. 음란이, 근데 음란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죄냐면요. 내가 나와 결혼할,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그리고 어, 내 남편이나 아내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과 그 짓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제껏 지켜왔던 것은 물론이고 저도 죽이고 나도 죽고 싶을걸요. 나는 내가 죽는 게 싫지만 지금 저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이 나를 배신한 이 배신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나도 죽고 싶을 정도로 아픈 거예요. 곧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음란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그렇게 미치고 팔짝 뛰게 할 만큼 하나님을 내가 지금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누가 하나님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까? 사단이요? 아니요. 사단도 하나님 아프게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살리려고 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아프게 할 수 있고 뺨도 때릴 수 있고 얼굴에 침도 뱉을 수 있고 속옷도 그냥 수치스럽게 벗길 수 있고 십자가에 못을 박을 수도 있는 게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사단이 바울을 무서워했어요. 사단이 예수님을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못 박았고 그 바울을 우리가 목 잘라 죽였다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사단은 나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하나님께 택함을 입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내가 죄를 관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세상에게 주, 주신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구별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전에도 나눴지만 하나님이 어, 발람에게 찾아온 모압 고관들을 하나님이 모른 척하세요. 그렇다는 것은 그들은 음란한 백성. 하지만 음란하지만 하나님이 택함, 하나님께 택함을 잊지 못해서 그냥 없는 자들, 이미 죽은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릴 마음도 없는 자들. 그러니까 죽음이 하나님이 택한 발람에게 왔으니까 하나님이 발람을 책망하는 거예요. 저들은 누구냐 임마 이렇게요. 근데 아니다 다를까 이 발람이 하나님께 붙어야 되는데 자기에게 나온 죽음, 모압 고관들이 가지고 있는 불의의 싹을 발람이 좋아하니까 근데 이렇게 사겨요. 여러분, 생명과 생명이 있으면 생명이지만 생명과 죽음이 있으면 이 생명은 위태로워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내는 이 발람은 어떻게 해요? 네. 자기가 자기의 죄에 그 꾀에 넘어가서 끝내는 망하게 되잖아요. 음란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발람이 행한 그 음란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하나님이 발람이 나아가는 그 길목에서 천사를 보내서 칼을 들고 이렇게 서 있어서 단칼에 베어버릴까 말까를 고민했을까요? 그죠? 얼마나 하나님이 진짜 미쳐 죽을 것 같으면은 나귀의 입을 열어서 이 멍청한 발람아 라고 나귀를 통해서 찔림과 울림을 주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잠언 어, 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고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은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은, 금보다 어떠한 권력보다 더 비싸고 좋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혜는 무엇이죠, 그럼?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근데 아는, 아는, 아는데 어떻게 아는 거다? 경외함으로 아는 거. 하나님을 아는데 경외함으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우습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은혜를 내가 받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면 이거는 폐악이고 망령이고 아주 큰 죄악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반드시 경외함으로 알아야 돼요. 왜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먼저 나를 경외함으로 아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자, 경외함이 뭐라고 했죠? 의식하는 거. 근데 어떻게 의식하다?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어우 전능하신 하나님, 오예 깨갱 깨갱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짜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어떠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아픈 거는 나의 아픔이잖아요. 차라리 그 사람이 아플 바 내가 아픈 게 더 낫잖아요. 그 사람이 아픈 게 싫어서 내가 오히려 아파하는, 그 사람의 아픔이 두려운 경외함의 사랑이에요. 이런 게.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경외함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도 진짜 하나님을 진짜로 그러니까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는 것이 지혜예요. 근데 하나님은 무엇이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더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곧 이 말씀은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정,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말씀. 그러니까 음란 때문에 죄로서 더러워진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주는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아, 죄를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힘입어서 회개라는 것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날로 날로 새롭잖아요. 회개는 나를 모든 죄에서 사하는 하나님의 능력, 이 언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지혜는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인 된 말씀을 내가 지켜 행하는 명철을 행하는 것이 바로 지혜예요.
자, 이 지혜는 은금보다 비싸요. 더 좋은 것이에요. 왜요? 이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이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상속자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무엇을 상속자, 무엇을 상속받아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여기에 대한 확증이 뭐죠? 십자가. 자신의 목숨까지도 우리에게 내주신 분이 자기가 가진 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안 줄 수가 있겠어요? 목숨이 가장 귀한 것인데, 가장 큰 것인데. 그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상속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혜를 얻게 되면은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영광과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것이에요. 또한 거기에 대한 약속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형상으로 만드셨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오늘 어떠한 뭐 돈이 필요하면은 돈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은금보다 더 귀한 거니까. 내가 오늘 어떤 뭐 힘을 얻기 위해서는 그 힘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없는 힘은, 하나님이 없는 돈은 음란으로 쓰이잖아요. 자, 어, 살인자에게 돈과 뭐 힘을 주면은 살인을 하는 데 씁니다. 하지만 의사, 사람을 살리는 의사에게 돈과 어, 힘을 주면은 사람을 살리는 데 씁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서 내가 무엇을 받는 것과 하나님을 모르고 내가 무엇을 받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지혜를 알아야 돼요. 이 지혜가 나를 홀리는, 홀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사단에게서 나를 건져내는 것입니다. 음란은 무조건 죽음입니다. 근데 이 음란을 여러분, 나의 음란의 죄를 피하려고, 죄는 우리가 못 이겨요. 죄를 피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오히려 사랑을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지혜를 이제 말씀을 막 보면서 압니다. 어? 네, 알아요. 하지만 말씀을 알게 됐어요. 굉장히 지혜로워졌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지를 잃어버려요. 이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곧 살인자에게 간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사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죄악으로 쓰잖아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하잖아요. 내가 오늘 지혜를 안다고 하면서 성경 말씀을 봅니다. 그래도 굉장히 지혜로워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뭐죠? 심판하는 말씀이에요. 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보게 되면은 죄를 알게 돼요. 왜요? 죄를 알게 되면 우리는 회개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 우리는 이 죄를 알게 하신 이 지혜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왜 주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죄인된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하시고 함께 하셨잖아요. 깨끗하게 하셨잖아요. 십자가를 자신이 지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았으면 반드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사랑으로 우리도 반드시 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이 너희, 너희, 내가 본을 행한 그 계명을 너희는 행하는 자가 되라. 이거는 명령이에요. 명령. 나의 증인이 되라. 증인은 뭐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증인이라고 하면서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가짜예요. 가짜. 이리라는 거예요. 이리. 목자가 아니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동기, 나를 살리기 위해서, 사랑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건 예수님의 계명이니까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았어요. 이 말씀을 그래서 내가 보면 지혜로워지는데 이 말씀으로 죄를 아는 이 지혜로 오늘 우리는 내 형제 자매들을 어떻게 해요? 핍박하고 정죄합니다. 야, 그건 이단이야. 이단과 똑같은 것이야. 한마디로 넌 이단과 같은 거야. 우리 교회에서 나가. 어, 너 쟤 이상한 사람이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쟤 되게 이상해. 용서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이것을 자기를 높인 데 씁니다. 오, 야, 이거 성경 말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의 판사가 되셔야 되는데 내가 사람을 심판하는 판사, 곧 하나님의 위치로 내가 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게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교회마다 지금 당이, 당을 짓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에베소 교회에게 뭐라고 하죠? 니골라 당을 섞어내는 그들이 니골라 당을 섞어내는 것은 좋은데 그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리잖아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건 뭐예요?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남을 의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죄인된 너를 살리기 위해 위한 약속이고 언약의 것들인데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남을 살리는 데가 아니라 남을 정죄하고 의심하는 데 이 말씀을 쓰니까 네가 꼭 사단과 같이 쓴다는 거예요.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하면 촛대를 옮겨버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단을 아무리 잘 솎아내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내게서 촛대를 옮겨버리면 이게 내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제 잠깐 나눴습니다. 어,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을 하면 됩니다. 근데 사랑을 하는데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떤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도 참 귀하지만 이런 기도는 받고 나면 좀 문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 나는 나의 나됨을 모르지 않잖아요. 나는 교만하잖아요. 나는 받으면 입 닦아버리잖아요. 나는 받은 것을 감사를 계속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이 증거를 계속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받았다가 남이 내가, 나보다 좋은 거 갖고 있으면 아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나쁜 거네. 아 나도 저들처럼 저런 거 갖고 싶다. 아 나는 왜 저런, 저런 걸 살 수 있는 돈이 없지? 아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 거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내가 나를 저주하는데 어, 사용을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 어, 카메라가 꺼져서 말씀을 정리할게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경외함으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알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명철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는 명철이고 명철은 지혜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나를 음란에게서 벗어나게 합니다. 음란은 반드시 죽습니다. 음란은요. 반드시 죽는데 이 음란은 하나님을 진짜 미치도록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차라리 십자가가 덜 아픈, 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오히려 덜 아프게끔 하는 그 죄악이 바로 음란입니다. 음란은 진짜로 진짜로 아픈 죄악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짜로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면서도 음란을 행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개죽음으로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그 사랑과 보혈을 나는 부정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우리가 좀 생각을 하신 다음에 우리는 이 지혜를 따라 나아가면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여러분이 내가 오늘 간구하는 모든 것, 그리고 내가 오늘 갈급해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지금 아 나는 이것이 없어 라고 불평불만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어, 사실상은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어, 잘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필요로 하고 뭔가를 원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좋은 게 아니라 지혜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정말 모든 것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지혜를 나는 오늘 받았습니다. 그럼 받았는데 나는 행하지를 않는 거예요. 아니, 약속을 받았는데 행하지 않으면은 그 약속을 내가 어떻게 만납니까? 이건 말도 안 되죠. 약속을 행하지 않는, 않았는데 달라고 하면 이거는 건달이죠. 건달, 쌍건달이죠, 진짜로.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운 거 알아요. 세상 말, 그렇죠. 세상 경험, 경험으로, 경험으로 나타나는 사실 너무나 두렵죠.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주세요. 가나안의 열두 정탐꾼들 중에서 어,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본 사실, 하지만 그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요. 그죠? 실제로 네피림들의 후손들이 있었고 이스라엘은 실제로 그들과 싸우면 져요. 그 사실들만을 이야기했잖아요. 그 열 명은요. 근데 이 사실 위에 누가 있었냐고요. 진리 되신 하나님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약속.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약속을 믿음으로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나머지는 자신들의 경험의 사실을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사실 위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 지혜가 나를 살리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이 세상의 이성 타당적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노력하겠지만, 네, 이렇게 돼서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요, 사실과 경험 위에 진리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 어, 믿고 싶, 믿으려고 우리 노력하잖아요. 그럼 정말로 발버둥 쳐주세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어주세요. 그냥 하나님을 사랑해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정말로 여러분과 더불어서 먹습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그 어떤 사실과 경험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그 사실과 경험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확증을 준 건 없잖아요. 생명의 확증을 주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당신이 믿는다라고 발버둥 치는 예수님은 당신을 살리는 그 십자가의 확증을 주셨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는 내 귀에 달콤한 세상 말이라 할지라도 내가 직접 경험한 그런 어, 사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가게 되면은 나는 오히려 이 모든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내가 찌르고 부셔서 물리쳐서 부인해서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십자가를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주님의 말씀은 내게 확증을 주셨고 세상은 내게 어떤 확증도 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신다면서 생각해 주신 다음에 우리가 음, 정말로 인내라는 것을 꼭 이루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우리가 반드시 맺어야만 하는 열매입니다. 인내와 절제는 반드시 우리가 이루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인내하신 것처럼 반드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인내를 이루시고 십자가의 인내를 이루시고 어, 하나님의 영광에 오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십자가의 인내를 내가 견뎌내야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뭐 고통 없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세상은 세상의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고통은 이, 이 땅에서는 고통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좀 지혜롭게 이 모든 것들을 어, 생각해 봐 주신 다음에 어, 인내를 꼭 이루어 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어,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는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이 변함이 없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합니다. 그죠? 근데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세상의 문화와 풍조에 따라서 우리가 믿는 방식을 바꿔버리면은 이게 믿음입니까? 이게 신앙입니까? 이 시대는 여러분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처음을 지켜야죠. 왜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고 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문화와 풍조에 따라서 믿음을 바꿔버리니까, 믿는 모습을 바꿔버리니까, 북한 사람들은 괜히 죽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북한 사람들의 순교를 하나님이 왜 받아주시는 걸까요? 왜 막지 않으시는 걸까요? 처음을 지키는 그것이 바로 인내이고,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를 위하여 죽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내를 이루어주세요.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바꿔버리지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세상, 어, 세상 사단이 우리를 뒤흔들어 버리는 미혹과 유혹입니다. 이것을 꼭 아는 지혜를 여러분 마음에 어, 가져갈 수 있도록 어, 말씀을 많이 봐주시고, 근데 이 말씀을 볼 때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어, 봐야 되고, 나의 사랑 없음을 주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면서 봐야 됩니다. 그럼 내 안에서 성령이 사모하면 도와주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게 도움을 요청하면은 안 도와줄 수 없잖아요. 왜? 내가 사랑하니까. 똑같이 그런 것처럼 오늘 내가 우리 주님께 도움을 청하면은 나의 작은 신음에도 민감하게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그 지혜를 가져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말씀이 온전히 우리 마음에 새겨져서 깨달아 아는 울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찔림이 되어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를 깨트려 드림으로 정결함을 입는 순결한 신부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